안녕하세요. 파동여신입니다. 1월 17일 오후 12시 5분 현재 보신 차트는 비트코인 4시간 봉이고요. 비트는 101.2K 부근에 있습니다. 비트 잡아드렸던 중요한 지지 구간에서 반등 나오면서 강하게 상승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반등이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찐 상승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어떤 그림이 나와야 하는지 살펴보면서 다양한 데이터들 기반으로 제가 예상하는 향후 흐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후반에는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 비롯해서 토탈2 그리고 주요한 개별 알트 차트도 상황 체크해보도록 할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매 영상에서 빠지지 않고 제가 차트 분석 도구로 유용하게 활용하고 있는 RSI 지표 정리해둔 자료 받으신 분들은 실전 매매에 조금씩 적용해보시면서 불장 대비 잘 하시기 바라겠고, 해당 자료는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 링크 들어오셔서 숫자 4번과 함께 RSI 실전 매매라고 남겨두시면 보내드리고 있으니 아직 자료 요청 안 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 비롯한 알트 분석과 실시간 대응은 텔레그램으로 해드리고 있으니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 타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자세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4시간 봉이고요. 제가 이전 저점 내리기 시작하면서부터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잡아드렸던 3개 지지 중에서 1, 2차 구간에서 강하게 반등 오고 있습니다. 제가 텔레그램으로 이번 미국의 물가지수 발표에 대한 기대감으로 쭉 상승하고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중요한 구간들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저점에서부터 상승할 때 94.3K 잡아드렸고 PPI 발표에서 96.6K 잡아드렸습니다. 이후에 97.5K와 98.4에서 98.6K 잡아드리면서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 다음날 소비자 물가지수인 CPI 발표 후에 나올 흐름도 중요한 지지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는 구간 다 알려드리면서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게 해드렸습니다. PPI 결과 기대감으로 이만큼 오르고 결과치 좋으니까 좀 더 오르고, 그리고 다음날 발표된 CPI 결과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만큼 올랐다가 결과가 좋으니까 더 올랐죠. 지표 발표되고 난 뒤에는 약간 하락 오는 듯 했지만 이렇게 오를 때 제가 잡아드렸던 97.5K 해당 구간에서 정확하게 지지받으면서 재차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 101.8K 부근에서 저항받고 윗꼬리 그리면서 아래로 내리고 있는데 이 위쪽에 있는 마지노 저항 한 개 더 있는 거 오전에 텔레그램으로 남겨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저항 뚫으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도 그 가능성 텔레그램에 같이 남겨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과연 이렇게 강하게 반등하고 있는 흐름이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과연 이전 고점을 경신하고 올라가는 찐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에 대한 제 분석을 공유드리고, 오늘 이후부터 1월 말에서 2월 초까지 나올 수 있는 비트 흐름 시나리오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5일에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가 시장의 예측치와 부합하는 수치로 나왔습니다. 텔레그램에 남겨드린 것처럼 미국은 현재 고용시장도 양호한데 물가도 차근히 잘 잡혀가는 중인 상황이라고 정리할 수 있고, 이런 상황은 추후 미국의 금리 인하 결정에 굉장히 긍정적인 상황이라고 보여질 수 있겠죠. 결국 좋게 나온 물가지수 덕분에 시장에는 상승 이어갈 명분이 하나 더 생긴 셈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비트 약간 하락했지만 주요 구간에서 지지받으면서 다시금 반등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등하면서 일봉상 신고점에서부터 내려오던 하락 추세를 뚫어냈는데요. 어제 일봉으로 제가 하락 추세선 벗어나기 직전이기 때문에 오늘과 내일, 즉 어제와 오늘의 움직임이 중요하겠다라고 남겨드렸었는데, 그러면서 어제 당시 재차 상승하는 흐름이 누그러진다 하더라도 많이 빠지지 않고 일봉 추세선 부근에서 지지받아주면서 시간 끌 가능성 있으니까 체크하시라고도 말씀드렸었죠. 보시면 크게 크게 상승하던 흐름이 누그러지면서 아래로 빠지는 듯 했지만 그대로 다 말고 올라오고 아래 꼬리 남겼습니다. 그리고 종가 마감은 일봉상 추세 구간 위에서 해줬죠. 그리고 오늘은 다시 한번 고점을 올린 상태입니다. 일단은 저는 지금 오늘 오전에 102.1K까지 올랐는데 이보다 더 고점을 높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전 고점인 102.7K 부근까지는 무난하게 터치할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어요. 그 근거는 제가 아래서부터 계속해서 잡아드린 저항을 잘 돌파하면서 올라줬고, 그리고 빠졌을 때도 해당 구간 반드시 지켜야 하는 지지 구간에서 잘 지지받고 올리면서 딱 한 달 전인 12월 17일에 만들어진 신고점에서부터 계속해서 낮아지던 이 일봉상 하락 추세를 벗어났다는 것, 이 자체가 앞으로 좀 더 상승할 여지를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다음 주에는 트럼프의 취임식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1월 21일 새벽 2시쯤에 트럼프 취임식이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결국 다음 주 초까지는 계속해서 이 상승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요. 그리고 이 상승은 방금 전 말씀드렸다시피 이전 고점 부근인 102K대 후반까지 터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만약 이 위쪽에서 안착한다면 그 다음은 크게 108K대까지도 열린다고 보고 있습니다. 108K라면 현재 형성되어 있는 신고점 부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만큼 이전 바로 직전 고점을 더 높일 수 있느냐, 제가 잡아드린 저항 구간 102K대 후반을 넘겨서 잘 안착시킬 수 있느냐가 정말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큰 장대 양봉을 뽑으면서 본격적으로 상승을 시작한 11월 초, 트럼프의 당선으로 시작된 이 상승을 트럼프 랠리 1으로 본다면 이번에는 트럼프의 취임식을 시작으로 트럼프 랠리 2가 시작되었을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랠리가 확정, 컨펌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주요한 구간들을 잘 넘겨줘야 하는데요. 일단은 일봉상 하락 추세를 잘 벗어났으니 이 위쪽에서 잘 머물러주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다시 추세 안쪽으로 들어가는 흐름이 나와선 안 되겠고요. 다음으로 이전 고점을 갱신한 곳에서 안정적으로 캔들이 마감해야 되고, 다음으로 위쪽에 남아있는 마지막 저항 구간을 뚫어주면 두 번째 트럼프 랠리가 확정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쭉 한 번에 갔다가 약간 조정받고 상승을 지속할 수도 있고, 아니면 주말 사이에 이런 데까지 조정이 왔다가 이렇게 쭉 올릴 수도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는 제가 상황 보면서 캔들 움직임이나 캔들 모양들 보면서 텔레그램으로 계속해서 관전 공유 드리도록 하겠고요. 다만 저는 비트가 1월 13일부터 약 4일간 제대로 된 조정 없이 계속 쭉 상승만 하고 있기 때문에 이후 1월 20일까지 좀 더 상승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후에는 조정이 올 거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시기상으로는 빠르면 다음 주 후반부터 아니면 적어도 1월 마지막 주부터는 횡보하다가 조정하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고요. 그 이유는 1월 30일에 예정되어 있는 미국의 금리와 GDP 발표 때문입니다. 현재 4.5%의 미국의 금리는 1월 달에 동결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금리 인하가 없을 가능성이 크다는 얘긴데요. CME FedWatch 자료를 보시면 1월 29일 한국 시간으로 1월 30일에 발표 예정인 미국 금리가 지금과 똑같은 수준 4.5%로 동결될 확률이 무려 97%가 넘습니다. 해당 데이터를 보시면 3월과 5월에도 금리가 인하될 확률보다는 인하되지 않고 계속해서 동결될 확률이 높고요. 금리 인하는 올해 6월부터 시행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자료는 현재 확정적인 것이 아니라 이후 연준 회의에 따라서 변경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장 1월의 금리 결정은 2주 앞으로 다가와 있기 때문에 해당 데이터의 내용이 크게 달라지진 않을 것 같고요. 따라서 1월은 금리 인하가 없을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장이 금리에 굉장히 민감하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1월 30일에 발표될 금리 동결 여파를 시장은 미리부터 선반영시킬 것으로 보이고요. 따라서 PPI, CPI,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식으로 인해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 상승, 강한 상승의 흐름은 1월 21일 이후 1월 30일부터 2월 초까지 하락 조정으로 그 과열을 식힌 후에 제대로 된 상승을 이어가지 않을까 분석하고 있습니다. 만약 제가 말씀드린 1월 말부터 2월 초까지 조정 시나리오가 진행된다면 그럼 이때 조정은 어디까지 이어질 것이냐. 저는 만약에 오늘 이후 캔들이 이전 고점을 더 높인 상태에서 최소 4시간봉 이상 캔들이 안착시킨다면 이전 저점을 내리기보다는 그전 어딘가 강력한 지지 구간에서 반등 나오고 찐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높게 볼 예정입니다. 물론 여기서 고점을 한 번 더 올리는 게 트랩일 수도 있습니다. 고점도 한 번 더 올렸지만 저점도 한 번 더 뺐다가 갈 가능성도 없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트랩 움직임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만 두되 일단은 고점을 올렸기 때문에 하락 조정이 마무리된 것으로 1차적 가정을 하고 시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트랩이다 아니다 하는 거는 제가 매번 잡아드리는 지지 저항 구간에서 지지를 잘 지켜주느냐, 저항을 잘 뚫어줬느냐, 뚫지 못하고 빠졌느냐, 이런 움직임에 따라서 시나리오상 무게를 달리하면서 대응을 할 것 같고요. 정리하면 다음 주 트럼프 취임식 때 비트가 어느 수준까지 올라가는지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저는 조정이 나올 걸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하락 조정 시에 반드시 받아줄 수 있는 강력한 지지 구간에서 매수를 들어가는 전략 취할 수 있겠고, 이렇게 강력한 지지 구간 아래로 빼는 흐름 나오면 관망하거나 혹은 숏 진입하는 전략 취할 수 있겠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4시간 봉상 RSI 보시면 캔들 고점은 올랐는데 RSI의 고점은 그만큼 따라가지 못하면서 하락 divergence가 출현 중입니다. 뿐만 아니라 RSI상 고점의 하락 추세 저항도 앞두고 있는데요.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내일부터는 주말이고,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은 미국이 마틴 루터 킹데이라고 해서 휴장인데, 그럼 오늘 이후로 주말 이틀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까지 3일간 정규 거래가 일어나지 않을 예정입니다. 보통 주말에는 횡보하거나 약간 하락하게 됩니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을 앞둔 바로 전 주말이고 그리고 바로 전날이 휴장이어서 정규 거래는 없어도 비트코인 시장은 좀 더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도 있겠습니다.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 있는 만큼 변동성 커지는 것 주의하시기 바라겠고요. 주말간 차트 보시면서 MACD, RSI 지표 등 시장에서 신뢰도 높게 인정받고 있는 지표들 반드시 참고하셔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RSI에 관한 자료 제가 지금 나눠드리고 있는 거 신청 많이 주고 계신데요. 아직 RSI에 대해서 잘 모르시거나 아신다 하더라도 실전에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RSI 자료 참고하셔서 매매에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RSI 자료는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 링크 들어오셔서 숫자 4번과 함께 RSI 실전 매매라고 남겨두시면 받아보실 수 있고요. 이와 함께 제가 주말에 알려드릴 만한 특이점이 있거나 차트 보다가 중요한 지지저항 다시 업데이트 해야 되겠다 싶으면 텔레그램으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고정 댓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 타고 반드시 들어와 계시기 바랍니다. 시장 좀 더 크게 보고 현재 위치가 상승 추세에서 어느 정도에 있는지 확인해 보실 수 있는 데이터 가져와 봤습니다. 상승 추세에서 이런 조정들은 과거에도 있어 왔고 그래서 자연스럽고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여야 하는데요. 큰 조정 뒤에 상승, 이후 약간 작은 조정 뒤에 추가 상승이 이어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2024년 3월부터 11월까지 기나긴 조정이 있은 뒤에 현재는 첫 번째 상승 후에 맞는 작은 조정 단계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후에는 최소 한 번 이상의 추가 상승이 남아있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패턴상으로도 bull flag 패턴이 연속적으로 관찰되고 있는데요. 현재는 bull flag 패턴에 따른 상승이 진행 중인 그 과정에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차트뿐만 아니라 외적인 상황도 비트코인은 너무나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눈여겨봐야 할 뉴스는 미 암호화폐 협회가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 당선인에게 비트코인을 전략자산, 전략적 비축 물자로 지정하라는 대통령의 명령을 취임 첫날 발표하도록 설득, 로비하고 있다는 뉴스입니다. 현재 미국의 비트코인은 가파르게 치솟고 있는 국가 재정적 부채를 덜기 위한 거의 유일한 해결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스탠스를 취하던 미국의 정책이 갑자기 긍정적으로 변하면서 전략적으로 비축해야 하는 자산으로까지 그 위상이 오르고 그에 따라 국가 정책을 변화시키는데 적지 않은 시간이 걸릴 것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전문가들 모두 비트코인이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강세를 유지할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다는데요. 이렇게 미국을 등에 업은 비트코인이 과연 앞으로 어느 정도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지금으로서는 쉽게 가늠할 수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비트코인 현물 ETF 데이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렇다 할 매수세를 보이지 않던 블랙록에서 어제 5억 2,800만 달러에 가까운 순유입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외 타 기관들에서도 순유입세가 집계가 됐고요. 총 6억 2,600만 달러, 한화로 약 9,100억이 넘는 돈이 비트코인 현물 ETF로 유입됐다고 보이고요. 그 전날에도 7억 5,500만 달러가 순유입세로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금 비트코인 현물 ETF로의 자금 유입이 활발해지고 있다고 보이네요. 다음으로 비트코인 청산맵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24시간 동안 100.5K에서 101.4K 부근에 있는 숏포지션 물량이 모두 다 청산되었습니다. 오늘 오전에 청산된 것으로 보이고요. 좀 더 짧게 12시간 기준으로 보면 위쪽에 아직 청산시킬 수 있는 많은 유동 물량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디테일한 가격대는 102.5K에서 103K 정도로 보이고요. 아래쪽으로는 99K 주변에 청산시킬 수 있는 많은 롱포지션 물량이 쌓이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럼 시간 기준을 조금 더 넓혀서 3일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3일 기준 했을 때는 아래쪽에 더 많은 유동 물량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디테일한 가격대는 96.5K부터 94.8K 정도의 많은 물량이 쌓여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2주일 기준에서 봤을 때는 아래쪽에는 비트가 거의 다 청산시켜서 이렇다 할 유동 물량이 많이 보이지 않고 위쪽에 청산시킬 수 있는 많은 유동 물량이 들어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현재 시간 기준 비트코인의 지지와 저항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네모박스 저항 뚫고 오른 상태인데요. 위쪽에는 1차로 101.8K 부근, 2차로 102.5K에서 102.8K 부근이 중요한 저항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 저항 맞고 이렇게 빠지더라도 제가 잡아드린 100K나 98.8K 부근 그리고 97.5K 부근에서는 지지 받아줘야 추가 상승 노려볼 수 있겠고요. 주말에 이어진 상황 보면서 제가 텔레그램으로 관점 공유 계속해서 해드리도록 하겠고, 필요시에는 이런 저항이나 지지도 수정해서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요한 알트코인 차트 보기 전에 먼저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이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저항 1, 2, 3차 잡아드렸고 오르더라도 이런 곳 찍고 아래로 빠지는 것이 가장 좋은 그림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현재 보이는 이런 삼각수렴의 하단 지지를 잘 빼는 것이 중요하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난 영상 이후에 아래로 한 번 더 빠지면서 삼각수렴 하단 지지 돌파하려는 시도 나왔습니다. 여기서 바로 이렇게 빠져주는 게 가장 좋겠고요. 만약 한 번 더 오른다 하더라도 삼각수렴의 상단 저항에서는 맞고 아래로 빠져줘야겠습니다. 혹여 삼각수렴 저항 뚫고 오른다 하더라도 제가 잡아드린 1, 2, 3차 저항 안에서 저항 받고 빠져야 되겠습니다. 디테일한 저항은 1차로 58.6% 정도에 있고요. 2차로 59%, 3차로 59.35% 정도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알트코인 전체 마켓 캡 보여주는 토탈2 차트 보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1.29 아래로 빼면 이 하늘색 네모박스 닿을 수 있는데 다행히 위로 잘 상승해줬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러면서 이전 바로 직전 고점 1.39였습니다. 1.39 위로 오른 흐름 보이면 1.51까지도 돌파 나올 수 있겠다 라고 했었죠. 지금 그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일봉상 계속해서 제대로 뚫지 못하던 하락 추세 잘 뚫어낸 상태에서 지지 retest하고 반등 오고 있습니다. 주말 사이에 토탈2 차트가 1.51 위에서 안착시키면 많은 alt들 반등 크게 올 것으로 보입니다. 토탈2 차트 1.51 위쪽에 있는 저항은 제가 텔레그램으로 따로 남겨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럼 개별 알트 차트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 제가 나눠드린 알트 지지 자료 거기에 보시면 이더리움 하방 지지 마지노선 3,000달러라고 남겨뒀습니다. 이후에 20% 가까이 상승했고요. 현재 가격 기준에서도 16% 가까이 오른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더리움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듯이 이 핑크색 선 위에서 놀아야 추가 상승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지금 핑크색 선 돌파 시도 나오고 있는데 저항 맞고 아래로 빠지고 있죠. 그리고 이더리움은 이런 하락 추세, 일봉상 하락 추세선과 중요한 핑크색 저항이 이런 구간에서 보시면 중첩되고 있습니다. 저항이 굉장히 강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것은 한 번에 뚫어내려면 장대 양봉을 올려야 되고요. 그러지 못하면 저항 맞고 아래로 다시 빠질 수가 있습니다. 주말간 나오는 움직임 잘 체크하시기 바라겠고, 여기 위로 올라가는 움직임 보이면 제가 텔레그램으로 위쪽에 있는 저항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보겠습니다. 리플 정말 잘 가고 있는데요. 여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3,190원 여기 아래로 많이 빼지 않으면서 3,800원, 3,900원대 뚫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4,430원 여기 지켜주면서 15% 넘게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3,800원 뚫고 나서부터는 리플 완전히 다른 상승 보이는 거다, 이 전과 이후는 다르다라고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죠. 정말 크게 상승하고 있고 21일에 게리 겐슬러 사임 전까지 추가 상승 여력 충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리플은 지금부터 많이 조정 줄 것 같지도 않습니다. 자리 별로 안 줄 것 같은데 조정 오면 반드시 매수해 보시길 권장드리겠고요. 21일 이후에는 크게 조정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 그래도 3,800원은 지켜줄 거라 보고 있고요. 이후 상황은 보면서 텔레그램으로 계속해서 피드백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과 함께 장대 양봉 뽑으면서 크게 상승하기 시작한 스텔라 루멘입니다. 제가 695원 위에 안착하고 나면 다음 750원 도전하러 갈 거라 말씀드렸었죠. 안착 후에 빠졌지만 다시 상승하면서 750원 터치한 상태고요. 약간 아래로 빠졌지만 스텔라 루멘 같은 경우도 비트가 잘 버텨주면 750원 위에서 안착할 가능성 크겠습니다. 아까 리플은 3,800원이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기준선이었는데 스텔라 루멘 같은 경우는 750원입니다. 이 위쪽에 있는 저항은 제가 분석해서 텔레그램에 남겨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전 고점들 뚫기 전까지는 마음을 놔선 안 되겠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보이는 흐름은 굉장히 좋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솔라나 보겠습니다. 솔라나도 저점 한 번 더 내렸지만 비트 강하게 반등 오면서 크게 상승하고 있고요. 보니까 알트들 크게 크게 반등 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주말에 텔레그램으로 위쪽에 있는 저항 잡아서 다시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텔레그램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은 반드시 들어와 계시기 바라겠고요. 알트들 다 잘 가는 것 같은데 왜 내 알트는 안 가지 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 링크 들어오셔서 숫자 4번과 함께 알트 분석이라고 남겨두시면 제가 링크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거기 들어오셔서 궁금한 알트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지지랑 저항 잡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제가 말씀드렸던 303달러 여기 정말 중요한 곳, 해당 지지 retest하고 22% 가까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보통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의 선행 지표로 많이들 참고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거의 매 영상에 차트 체크 같이 해드리고 있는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위쪽에 넘겨줘야 하는 저항, 그리고 만약 아래쪽으로 좀 더 빠졌을 때 반드시 지켜줘야 하는 지지, 알트 하방 지지 정리해둔 자료에 남겨뒀거든요. 해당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카톡 링크 들어오셔서 숫자 4번과 함께 알트 지지라고 남겨두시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지지와 저항도 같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 비트코인의 움직임 정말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집중하시기 바라겠고 저도 시장 집중해서 면밀하게 살피면서 관점 공유 지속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월 17일 비트코인 시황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되셨길 바라면서 이상 파동여신이었습니다.